자, 안녕하십니까, 보거입니다. 오늘은 7월 8일 남해 문어 금어기 해제 날인데요. 그래서 남해에 엄청난 인파가 몰릴 거예요. 그래서 저는 오늘 여수로 갑니다. 작년에 삼천포 가가지고 커피바다에서 많이 못 잡았거든요. 그래서 올해는 여수로 가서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또 저희 부모님께서 문어를 좋아하시기 때문에 제가 또 많이 갖다가 드려야지 또 밑반찬도 받고 저도 먹고 살 수 있으니까 4시간 걸리지만 여러분들은 1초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 문어 낚시가 전투 낚시이기 때문에 숙소를 잡았습니다. 제가 웬만하면 숙소 잘 안 잡거든요. 근데 14시간을 타야 되기 때문에 낚시하기 전에 컨디션을 좋게 해야지 낚시가 또 잘 된다. 자, 숙소 보여드리면 복층이고, 아이고, 아, 이 복층은 나같이 키 큰 사람은 좀 안 좋은데. 뭐야, 벌레 다 들어오고 있었어. 자, 여기서 일찍 자고 일어나도록 하겠습니다. 불 끄는 거 밑에 있어. Good night. 자, 여러분들 문어 잡으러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어는 통발인데. 자, 오늘 이렇게 여수 백양에 도착했는데 보통 문어 낚시하면은 인파가 엄청 몰리거든요. 근데 여기는 좀 다르더라고요. 자, 진짜 한적하고 너무 좋습니다. 다른 데는 진짜 지금 거의 주차 전쟁일 텐데 여기 보면은 주차장도 굉장히 한산하고 너무 좋아요. 오늘은 브라더호 타고 한번 출항해 보도록 할게요. 현재 시간 4시고요. 오늘은 저녁 6시까지 14시간 동안 낚시를 할 겁니다. 아, 이 문어 씨 마르겠네. 포인트 도착했는데 여기 근처는 배가 별로 없네요. 이거 뭐야? 자, 여러분들 지금 장수풍뎅이 떠다니고 있어. 와, 진짜 크다 쟤는. 2시간 동안 촬영 안 하고 낚시를 했는데 얼마나 잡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애들이 좀 하얘졌잖아요. 왜 이러냐면 안에 얼음을 넣어놔가지고 애들이 좀 하얘졌는데, 와, 힘 좋은 거 봐봐. 자, 나오지마 나오지마. 하여튼 이렇게 사이즈 좋은 게 막 나오고 있는데 지금부터 12시간 낚시해서 과연 몇 마리나 잡을 수 있을지. 그리고 오늘 이 전투 낚시 멤버 있거든요. 자, 다이아 필드 스텝 히터 로드맨 병철이 형님이랑 같이 왔는데, 원래 이 배가 빅 게임으로 유명한 배 아니에요?
여수 지역에서 빅 게임으로 최고 유명하죠.
그리고 아까 살짝 들었는데 브라더인데 잘못 써가지고 브라더가 됐다면서요?
원래 병철이, 남철이, 희철이, 철브라더스 브라더호인데 선장님이 작성하러 가가지고 브라더로 써가지고.
<laughs> 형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루어타운 가브리엘 형님인데 저번에 쏘가리 낚시할 때 여러분들 보셨죠? 형님 요즘 쏘가리 좀 나오나요?
아무래도 장마 시즌이라 물이 뒤집어져서 사실상 어렵다고 볼 수 있지만 증수 찬스라고 부르는 시즌이기 때문에 올라탈 때 제대로 걸리면 덩어리 플러스 마리수가 가능한 시즌.
근데 안 나왔으니까 바다로 왔다. <laughs> 태영이 같이 왔는데 다람이가 광고했는데 잘 팔렸어?
안녕하세요. 반응 좋았어요.
저번에 군산에서 잘 먹었던 애기랑 이거는 심해 갑오징어 할 때 사용했던 건데 물고기 비닐로 만든 애기. 가자! 어제 잠을 좀 많이 자서 그런지 오늘 컨디션도 굉장히 좋고 생각보다 되게 잘 나오고 있어요 지금. 자, 요렇게 털어주면 밑에서 애기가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움직일 거예요. 그러면 문어가 위를 덮쳐 뭐 그렇게 잡는 형태입니다.
아, 가비 가비. 살짝 들어봤을 때 끈적끈적 하면은 의심을 해봐야 돼요. 자, 세영이 히트.
아, 뭐야, 밧줄이네.
야야야야야, 너 시작부터 이러면 되냐?
문어다리 잘려있어.
문어 다리가 잘려 있다고? 자, 올려봐 올려봐. 야야야, 대어 잡았네, 대어. 자, 지금 문어 나왔는데 문어가 살고 싶었나 보다. 이 줄을 잡고 있었네. 요거 어떻게 할 거야? <laughs> 너 고민한 거야?
사진 한 번만 찍고.
그치. 사진은 찍어도 돼. 인생 첫 문어라며. 진짜. 야, 쭈꾸미다, 쭈꾸미 거의. 그래도 먹물 쏘고 가는 거 봐봐. 어허, 나쁘지 않아. 세영이 이수. 요 정도면은 킵해도 돼, 요 정도면. 열일하시죠? <laughs> 사이즈 좋아, 사이즈 좋아. 야, 니 문어랑 뭐 좀 잘 맞나봐. 야, 세영아, 왜 문어랑 싸워? 야야. <laughs> 오, 씨.
오, 좋아.
형님, 저희 어떻게 된 거예요?
얘기 잘 통하네.
세영아, 근데 너 문어 낚시 처음이라며. 너 좀 잘 잡는다? 나이스! 아, 잘 나온다. 나이스, 나이스. 자, 지금 저기 앞에서 조업하시는 분이 병철 형님 동생이라고 합니다.
여기 선장님이 둘째.
선장님이 둘째, 철철철 브라더호. <laughs> 자, 작년에 삼천포 갔을 때는 거의 커피색이었는데 그래도 물색은 나쁘진 않네요. 오, 왔다. 제발, 제발 문어야. 문어니? 여기 수심 깊어서. 아하이, 문어는 문어인데. 아, 너무 작다, 너무 작아. 진짜 너무 귀엽다. 얘는 방생할게요. 너 자라서 만나자. 자, 지금 문어가 좀 안 나와서 포인트 이동 한번 해볼게요. 자, 용왕님 갑시다. 형 잡았어요? 걸린 거 아니야? 아, 야, 쭈꾸미 아니에요? <laughs>
네, 지금 그 충전 좀 빨리.
왔다. 드디어 왔다. 너도 왔어?
오,
야, 더블 히트. 이거 좀 무거워. 제발 빠지면 안 돼. 아, 이게 뭐야?
아, 돌. 돌 문어 아니고 돌.
아, 돌문어를 잡아야 되는데 돌을 잡아버렸네. 야, 너 뭐야? 야, 세영아, 바꿀래? 이게 더 큰데? 안 바꿔? 아, 왜 돌을 잡고 그래? 문어를 잡아야지. 자, 돌 사이에서 완전 작은 게 나왔어요. 자, 가라. 아, 돌이 나오다니. 세영이 오늘 잘해. 문어 처음 맞아?
맞아요.
근데 왜 이렇게 잘해? 나이스. 나쁘지 않다. 얘는 무슨 색 잘 먹는 것 같아?
파란색.
나도 파란색 껴봐야 되겠다. 자, 요렇게 바꿔가지고 해보도록 할게요. 아, 한 마리 좀 주라. 아, 자, 여러분들 방금 뜯은 거 문어였어요. 문어. 빨판 크기 보이시죠? 와, 빨판 이 정도면 큰 건데.
히트.
아, 형님 히트! 드디어 올라온다, 드디어. 나이스!
축하해주세요. 축하해주세요.
<laughs> 아씨, 내 문어가 제일 컸던 것 같은데 올라오질 않네.
자, 17마리 남았습니다.
형님, 그거 다 못 채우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오늘 다이빙.
<laughs>
지금
형님 갑자기 스파트 끊는데요? <laughs> 오, 사이즈 좋다, 사이즈 좋다. 이게 돌문어지. 요 정도는 해야죠 형님. 나이스. 오, 물 쏜다, 물 쏜다. 자, 요 앞에 있는 대교가 화태대교라는 곳인데, 자, 지금 배가 엄청 많이 떠 있습니다. 와, 거의 쭈꾸미 대첩이네 이 정도면. 아, 아니다, 문어 대첩이구나.
히트!
아, 세영이 진짜 잘한다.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Good, good. 아, 너무 어렵다. 자, 금어기 풀린다고 무조건 잘 나오는 건 아니에요. 작년에도 제가 삼천포에서 망했거든요. 아, 올해 또 왜 이래. 군산에서 어복을 너무 많이 썼나? 자, 이제 점심시간입니다. 밥 먹고 하도록 할게요. 아우, 힘들다.
어차피 나는 이제
자, 밥도 먹었겠다. 가자!
히트!
자, 더블 히트! 오, 사이즈 좋다.
아, 빠졌어.
아, 다 올라왔는데. 아, 내 거 물어라.
보고야, 자리 바꿔줘.
빨간 물어, 빨간. 자리 한번 바꿔요? 선 닦아서 한 마리 잡아야 되겠다. 아니, 여기 공기가 더 좋은데요?
지금 그 포인트가 좋아.
원래 문어 낚시는 선수죠.
내가 빨리 잡아서 보고한테 자리 탓이 아니라는 걸 보여줘야겠다.
아니, 거기가 안 좋아요. 조심하세요.
낚시꾼은 자리 탓을 하지 않는.
아, 낚시는 자리죠. <laughs>
나이스!
아, 씨. 아, 이거 괜히 바꿨어. 이러니까 더 억울하네.
다시 내려올래?
아니, 나 여기 잡을래요. 형, 거기 스티커 붙어있는데 넣으시면 돼요, 형님. 왔다.
문어, 문어.
문어다, 문어다. 끄아, 이거 문어인가? 아, 이거 문어 같은데, 진짜? 이게 뭐야? 아, 나 빠졌다. 문어 아니었나? 바늘이 펴졌네. 문어인가? 이건 문어인가? 이건 문어 같은데?
문어!
문어다! 아, 드디어 잡았네. 형님, 앞자리가 좋긴 좋네요. 자, 여기다 넣어줄게요. 야, 들어가, 들어가. 아, 야, 물 쏘지 말고. 제발 들어가. 그렇지. 놀고 있어? 아, 씨, 저기 내 자리였는데. 괜히 바꿨나봐. 나이스. 아, 씨, 부럽다. 형, 그거 뭐예요?
고!
새끼 났어요? 올라오면서 새끼 났네. 자, 제자리로 다시 돌아갈게요. 금어기 첫날에는 요번에 여수보다 삼천포가 좀 더 터졌다 그러더라고요. 아, 여수도 분명히 기회가 한번 올 텐데. 자, 털어주고 스테이, 털어주고 스테이. 그리고 살짝 들어봐요. 이거 의심스러워. 아하.
온 거 같은데? 빠졌나? 아하, 이게 뭐야? 아, 환경미화. 아, 미치겠네. 아, 쉽지 않다. 이게 뭐 탓할 게 없네. 지진 났나? 물색은 나쁘지 않거든요.
히트 히트. 좋다 좋다 좋다. 이거 문어면 사이즈 엄청 좋은 건데? 키로 넘겠는데 문어면?
사이즈가 남다른 것 같아. 이게 뭐지? 문어인가? 안 올라오는데? 아하! 야, 이거 뭐야? 통발을 올렸네. 어, 뭐야? 우럭이 있는데? 이거 저 가져도 되는 거죠, 우럭이면? 뭐야, 해삼도 있어. 아, 여기서 또 통발 유튜버 인증해버리네. 자, 여러분들 오늘 컨텐츠는 사실 문어인데 우럭을 잡아버렸네. 우럭도 두 마리야. 또 한번 털어볼게요. 유튜브 각 뽑아주네. 용왕님이 유튜브 각을 뽑아줘. 자, 애기 해삼. 문어 낚시 와서 해삼 잡는 거는 간혹 있을 수도 있어요. 바닥을 긁기 때문에. 자, 가라. 자, 우럭 사이즈 너무 좋다. 아이고, 또 뭐 있나 볼까? 아이고, 해삼 또 있네. 아이고, 이거 방생. 자, 나머지는 없고 사이즈는 한 25 넘는 것 같습니다. 아씨, 어떻게 또 통발이 올라오냐고. 통발이랑 복어는 낚시하는데 꼭 따라다니는 것 같아요. 아세요? 아이고, 아이고, 가만히 있어. 자, 우럭. 야, 좋아 좋아. 문어가 얘를 빠를 것 같은데? 자, 여러분들한테 한 가지 말씀드리면 문어는 무슨 색인지 모르겠는데 통발은 색동입니다. <laughs> 야, 세영아, 문어 낚시하다가 우럭 잡아봤어?
아니요.
야, 바꾸자 문어랑. 형님 왜 이렇게 안색이 안 좋아요? 라이브가 잘 안 돼요, 형님?
자꾸 버퍼링 되고, 아,
아하, 유튜브 쉽지 않아?
문어도 안 되고.
문어는 오늘 그냥 안 되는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자, 이 와중에 삼천포에 있는 헬다람 특파원한테 많이 잡히나 한번 물어보도록 할게요. 헬다람 특파원?
안녕하세요. 삼천포 특파원 헬다람입니다. 이곳은 문어가 굉장히 잘 나오고 있는데요. 찌은호님 몇 마리 잡으셨는지 카운터기 좀 보여주세요. 41마리 잡으셨네요. 조조사님 지금 몇 마리 잡으셨나요?
32개.
32마리 잡으셨나요? 촬영하는 순간에도 문어가 계속 올라오고 있는데요. 우와! 문어가 쏟아지는 삼천포에서 헬다람이었습니다. 안녕! 복어 화이팅!
아, 지금 전화하다가 뭔가 온 것 같은데? 또 통발이면은 이거 말도 안 된다 진짜. 오, 사이즈 좋아?
제가 몇 오, 사이즈 좋아.
어, 그렇지. 어허, 예, 진짜 돌문어네. 예. 자, 그리고 문어 낚시를 하다 보면은 바닥을 긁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에기가 구부러져요. 그럴 때는 이렇게 에기 교정기라 그래가지고 뭐 요런 게 있더라고요. 이렇게 해주면 다시 원상복구. 요거 체크를 잘 안 하면은 문어 못 잡아요. 자, 또 잡자. 끝날 때까지 끝난 거 아니야. 정신 차려. 저한테 한 말이에요, 여러분들.
히트!
아, 진짜 거의 이삭죽기다, 이삭죽기. 나이스. 형님 몇 마리 남았어요?
아이, 뭐 몇 마리 안 남았어요.
14마리. <laughs> 나이스.
절대 빠지면 안 돼. 살살해, 살살. 애기 다루듯이. 그렇지. 나이스. 거의 애완문어네, 애완문어.
애아문어. <laughs>
나도 애완 우럭 있다고. 왔다. 오, 야, 사이즈 된다, 사이즈 된다. 설마 또 통발 아니겠지? 아하, 나이스 문어. 아우, 좋아. 끝날 때까지 끝난 거 아니야. 예, 놔. 그래, 네가 문 닫고 들어가. 아니, 거기 말고 열로. 그렇지. 자, 여러분들 이제 약 1시간 정도 남았으니까 막판 스퍼트로 두 마리만 더 잡자. 용왕님, 저 통발로 유튜브 각은 뽑았으니까 이제 문어 좀만 주세요. 욕심 안 부립니다.
네, 맞아요. 안티도 간식구 구독자입니다. 네네. 생각하고 있습니다.
One star 필승. 자, 마지막은 좀 비싼 빈살만 채비. 먼저 가자. 오늘 세영이가 분량 다 따주네. 너가 오늘 아마 장원일걸? 아하, good good good. 그렇지. 어허. 자, 이 대교 밑에서 아까 배들 엄청 많았잖아요. 지금 아무도 없어. 독탕이야, 독탕. 문어인가? 또 통발인가?
바닥.
또 올라와요. 마지막 이거 뭐지? 이거 뭐야?
뭐야? 산호인데?
아하! 마지막 만수르. 아, 빈살만 채비로 잡은 거 산호입니다. 산호. 이쁘게 생겼는데 또 요런 걸 또 잡아내네. 뭐야? 이거 뭐 게도 있고, 오, 뭐 지렁이도 있어. 요거는 바다에 다시 돌려보낼게요. 쓰레기 아니니까. 자, 수고했다. 자, 오늘 이렇게 여수 돌문어 금어기 해제날에 요렇게 낚시를 해봤는데 삼천포는 굉장히 잘 나왔다고 하는데 뭐 저희는 재밌게 낚시했습니다. 자연이 주는 거니까 내 맘대로 할 수 없는 게 또 낚시고 그게 또 매력입니다. 최종 조과입니다. 짜잔. 어이구, 어이구, 음료수 마시고 있었네. 자, 사이즈 엄청 좋고 거의 다 세영이가 잡았어요. 반띵인 거 알지? <laughs> 형님, 근데 이걸 왜 하신 거예요?
무너지지 말자!
제가 시킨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오, 구명조끼 합격! 와, 형님 완전 멋있는데? 이제 문어만 잘 잡으면 되겠다. <laughs> 자, 여러분들 히터 로드맨 상남자 구독 좋아요 많이 부탁드릴게요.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 자, 여러분들 철수하고 집에 가려는데, 아, 완전 길냥인데 그것도 두 마리야. 나 우럭 두 마리 있는데, 아, 어쩔 수 없죠, 여러분들. 너무 귀여워서 안 되겠어. 아, 우럭 다 포장까지 했는데 기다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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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내가 통발 유튜버여서 너네 먹는 거야, 알지? 맛있을 것 같아, 안 맛있을 것 같아? 오, 야야야 야야 야, 너 무서운 애였구나. 야야, 흰둥아 어디 갔어? 야, 흰둥아, 니거 여기 있잖아. 일로 와. 너 양양퍼치 하면 안 된다. 먹어 먹어 먹어.
먹어 먹어. 여기 두께 먹어. 가져가. 얘 겁이 많나 보다. 자, 맛있게 먹어. 아, 귀여워. 자, 오늘 이렇게 착한 일 했으니까 다음번에 어복 충전될 겁니다. 저는 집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4시간 가야 돼.
자, 이렇게 문어를 잡아왔는데 작년에는 제가 삼천포로 갔어요. 근데 물색이 커피색이고 많이 못 잡았어요. 그래서 요번에는 여수로 갔는데 문어가 저를 약간 피하는 것 같습니다. 아, 이거 어렵네. 그래서 오늘 메뉴가 뭐냐, 저번에 폴포 먹었잖아요. 그것도 진짜 맛있었는데 오늘은 좀 다르게 초복이기 때문에, 근데 문어 사이즈가 너무 좋잖아요. 그래서 일부는 문어 쌈 찜 뜸을 할 거고요. 뭐 말 그대로 삶고 찌고 뜸 들이고, 그리고 일부는 문어 치킨을 만들어 먹어보도록 할게요. 오늘 같은 날은 삼계탕이나 치킨 먹으려 그러면 한 2시간씩 기다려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한번 만들어 먹어보려고 합니다. 오늘 두 가지 요리하려 그러면 할 게 많습니다. 바로 한번 시작해 볼게요. 아이씨, 이 집은 다 좋은데 전기 코드가 없어요. 전기 코드. 자, 요 테이블 밑에 보면은 원래 전자레인지나 밥솥 들어가는 공간인데, 저는 저번에 광고했던 블루에티 파워 뱅크를 요렇게 진짜 너무 잘 쓰고 있어요. 이게 원래 야외에서 쓰는 건데 뭐 광고주님 보고 계시면 뭐 한 번 더 달라는 건 아닌데 그냥 좋다고요. <laughs> 거의 칼만 안 들었지 강도야, 강도. 자, 우선 안정했으니까 뭐 골고루 해볼게요. 턱셔나! 찌릿! 아우 씨, 이건 못하겠다 씨. 요 정도. 자, 이제 뜸 드릴게요.
자, 쌈뜸찜 문어 숙회에 문어 치킨까지 바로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아, 요즘 요리 실력이 날로 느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초복이니까 일품질로 비싼 걸로 한번 먹어볼게요. 자, 여러분들도 올여름 진짜 더울 수 있는데 파이팅 하시길 바랍니다. 짠! 최! 아우, 비싼 게 더 쓰네, 씨. 자, 먼저 본연의 맛, 숙회 먼저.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뭐니뭐니 해도 문어는 기름장입니다. 냠냠. 진짜로 이거는 꼭 한번 해보세요. 자, 제가 얼마 전에 군산 돌문어 컨텐츠에서 용수 형님 만났는데 요거 꼭 해보라 그러더라고요. 15분 삶고 15분 찌고 5분 뜸들이고. 돌문어는 쫄깃쫄깃하다 그러잖아요. 근데 이거는 쫄깃하면서 부드러워요. 제가 돌문어를 진짜 많이 먹어봤는데 요 정도 부드러움은 저도 처음 먹어보는 것 같습니다. 진짜 남달라. 초장도 한번 먹어볼까? 초장도 맛있는데 뭐니뭐니 해도 소금장 같아요. 아유, 아유, 저는 약간 싸구려 입맛이랑 맞는 것 같아요. 요거 조금 맛있어요. 아유, 진짜 부드럽다. 자, 제가 예전에 피문어 컨텐츠도 했었는데 이 피문어는 식감보다는 부드러움이 진짜 좋았는데 얘는 식감도 살리고 부드러움도 있고 진짜 요거 꼭 해보시길 바랍니다. 아, 이거 너무 맛있으니까 다음으로 넘어가야 되는데 못 넘어가겠어. 딱 두 개의 소주 한 잔이네. 자, 다음으로 문어 치킨. 진짜 오늘 치킨 시키잖아요? 진짜 2시간이다, 2시간. 그리고 아까 제가 빵가루를 입혀가지고 약간 크리스피함을 더했는데 어떨지 모르겠어요. 냠냠. 아, 여러분들 잠깐만요. 제가 아까 반죽에 간을 안 해서 그런지 얘는 약간 그 밍밍한 맛이 있어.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양념치킨 소스. 근데 이거 매운맛이어서 좀만 먹어야 돼요. 자, 이렇게 뿌려서 살짝 찍어 먹을게요. 약간 이렇게 보니까 오징어 튀김이랑도 비슷한데, 아, 이제 딱 간이 맞는다. 아우. 자, 이 문어치킨을 간단하게 설명해드리면 겉바 속쫄, 겉은 바삭하고요, 속은 약간 부드러우면서 쫄깃해요. 여러분들도 기회 되시면 이건 꼭 해드세요. 이거 두 개 다 진짜 제가 강력 추천입니다. 자, 예전에 이 문어치킨이 유행한 적이 있어요. 그 치킨집에서 문어 다리 하나 딱 올려주면서 26,000원인가 받았었던 기억이 있는데, 제가 근데 정확히 봤어요. 그때 그 문어는 칠레산이었나? 하여튼 국산이 아니었어요. 진짜 예술이다, 예술.
자, 제가 최근에 진짜 좀 재밌는 댓글을 하나 봤는데, 자, 바로 요 댓글인데요. 바야흐로 한 11년, 12년 정도 전 이야기인데, 제가 태권도 사범을 한 2년 정도 한 적이 있어요. 지금이랑은 좀 많이 다르대요. 저는 똑같다고 생각하는데, 자, 요 사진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근데 저는 똑같다고 생각해요. 똑같지 않아요, 여러분들? 제가 예전에 가르쳤던 제자들이 4살에서부터 중학교 1학년까지 있었어요. 보통 어릴 때 학원 선생님들 기억하기 쉽지 않잖아요. 근데 이런 댓글이 달리더라고요. 이뿐만 아니고 제가 초등학교 다닐 때 뭐 연락을 잘 안 했던 친구들도 DM이 오더라고요. 혹시 어디 학교 나오셨나요? 혹시 해병대 몇 기신가요? 자, 제가 연구소 다니다가 전업 유튜버로 바꾼 결정이 잘했다라는 생각이 요즘 들어 더 많이 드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거는 다 진짜 구독자 여러분들 덕분이라고 생각하고 늘 최선을 다해서 컨텐츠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 마치 여러분들이 제 옆에서 같이 낚시하고 해루질하고 통발 올리는 것처럼. 자, 그 댓글 달으신 제자님은 따로 DM 주시길 바랍니다. 너무 반갑네. 근데 이렇게 얼굴이 바뀌어도 하나 안 바뀌는 거 있잖아요. 제 아이덴티티. 뭐 싫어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목소리가 워낙 특이하잖아요. 그 어렸을 때는 되게 컴플렉스였어요. 왜 컴플렉스였냐? 친구랑 같이 떠들어요. 얘도 목소리 크고 저도 목소리 커. 근데 제가 목소리가 특이하잖아요. 그러니까 맨날 나만 웃나는 거야. 그게 너무 억울하고 막 친구들이 목소리 특이하다고 놀리기도 했는데 저는 그게 그냥 저의 매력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가끔 악플 달리면 조금 열받긴 해요. 하지만 우리 구독자분들은 저를 좋아하니까 저는 이 스타일 그대로 쭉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이 문어랑 이 문어랑 다른 것 같아요. 얘는 좀 오래 씹어야 되고 얘는 녹아요, 녹아. 아, 달라, 진짜 달라. 자, 이번에 왕건이 튀김. 냠냠. 와, 크리스피해, 쫄깃해. 자, 마지막으로 오늘 초복입니다. 여러분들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파이팅 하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영상도 재밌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여러분들 안녕.